안녕하세요. 미트탑TV 부채널 빛나사TV입니다. 트바로티 테너 김호중이 구해줘 홈즈에 출격합니다. 3월 28일 저녁 10시 방송되는 MBC 구해줘 홈즈에서는 김호중이 매물 찾기에 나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날 방송에는 작업 공간을 갖춘 주택을 원하는 신혼부부가 의뢰인으로 등장합니다. 결혼 3년차 신혼부부의 아내는 식물 디자이너로 가드닝 클래스도 함께 운영하고 있으며 남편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무술 감독으로 활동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주택 로망이 있는 남편을 위해 용기 내어 주택살이를 결심했다고 밝힌 의뢰인의 희망 지역은 남편 직장이 있는 파주까지 차로 30분 내외의 곳으로 작업 공간이 있는 주택을 바랬습니다. 또 널찍한 거실과 마당도 원했으며 예산은 매매가 9억 원대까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복팀에 합류한 김호중은 5주년을 맞이한 홈즈를 위해 달려왔다고 말하며 홈즈를 위해 아주 특별한 오프닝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어 4월 발매 예정인 자신의 2집 앨범의 힌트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김호중은 이번 앨범은 남자 이야기다라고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박나래는 과거 김호중의 집을 프로그램을 통해 방문한 적이 있다고 밝히며 김호중의 김치냉장고 안에는 아주 탐나는 게 있다. 바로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팔도 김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숙은 김호중에게 그동안 받은 선물 중에 가장 특이한 선물은 뭐였나요? 라고 묻는데요. 이에 김호중은 제주도 말고기가 있었다. 덕분에 처음 맛을 보게 됐는데 너무 맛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복팀의 코디로 출격한 김호중은 2024년 개인 작업실을 구했다면서 그동안 형들과 작업실을 함께 쓰다 독립했는데 원하는 조건의 작업실을 구하기가 힘들었다고 밝히며 작업실 조건을 묻는 코디들의 질문에 김호중은 도보권에 24시간 식당이 4군데 이상 있어야 하고 한식을 포함해 중식 양식을 고루 즐길 수 있는 지역이라고 말해 큰 웃음과 눈길을 끌 예정입니다. 김호중이 코디로 출연하는 구해줘 홈즈는 3월 28일 저녁 10시 MBC에서 방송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트탑 부채널 빛나사TV였습니다.